하나님 만왕의 왕께서 저 깊은 물과 높은 산 다 다스리시네. 다 나와 찬송 드리세. 똑같이 엎드려 주 앞에 무릎 꿇고서 창조주 기리세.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예수님을 만난 사울, 같이 따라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울. 오늘 말씀은 주인공이 사울이죠. 사울. 그럼 오늘 말씀을 받는 주인공은 누구요? 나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새 사람 되고 거룩한 그릇이 되고 통로가 되었어요. 주님의 귀한 사명을, 주님이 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니까 변화를 받지, 예수님을 못 만나면 세상 사람이다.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자랑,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사는 영혼이 되어요. 예수님을 만나니까 예수님을 박해하는 그 사람일지라도 주님이 쓰셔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어요. 세상 사람들도 봐, 야, 저 사람 별것 아니네 생각하는데 예수님을 영접하니까 달라요. 신분이 달라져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거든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말씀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옛날에는 그냥 이, 이 세상의 안목의 자랑에 살던 육신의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하고 하나님의 아들로 구주로 영접하니, 아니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이 은혜를 입은 성도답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거예요. 본부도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본분을 가지고, 이 자긍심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 읽진 않았습니다. 이십이 절까지, 이십삼 절까지인가 이렇게 본문을 제가 다 이렇게 오늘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이십이 절까지인데요. 그 내용이 다른 게 아니에요. 주님을 만나는 사람은 바꿔져요. 어떻게 해요? 박해자일지라도 박해자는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를 가장 괴롭히고 박해하고 또 그 사람을 죽는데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오십팔 절 육십 절에 나와요.
초대교회 일곱 살 중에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 중에서 사람들이 돌을 들어 쳐서 죽이는데 사도 사울에게 그렇게 옷을 갖다 주고 사울이 또 거기에 나와요. 마땅히 여겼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이 사람이 주인공이요. 성경은요, 역사가 이런 이상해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박해자도 들어 쓰신다는 거예요. 딱 두 장 차이나요. 칠 장에서는 박해자로, 오늘 본문에서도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의 여러 성, 어, 회당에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할 그런 권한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 장에서나 구 장에서는 똑같이 박해자 중에 상, 왕 박해자, 박해자, 핍박자예요. 그러니까 유대교회는 막 백 퍼센트 충만한, 넘쳐나는 거죠. 하나님을 믿으면 이렇게 되는가요? 하나님을 믿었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거든요. 모르니까 하나님께 영광 가린 일을 앞장서서 감당한 거죠. 그래서 스데반을 죽일 때 이렇게 나옵니다. 칠 장 오십 절 사도행전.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그 다음에 말합니다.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 다음에 또 밑에 있습니다. 육십 절 무릎을 꿇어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팔 장 일 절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아, 요런 사람이야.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악질로, 유대교의 악질로 이렇게 아마 소문이 나 있는 게 정평이 나 있어. 아마 그 사람 만나면 아마 다 도망가요. 대면도 안 하고 같은 길 가다가도 돌려서 다른 데로 피해갑니다. 그런 악질이에요. 이렇게. 아니 하나님께서 세운 주의 교회, 주의 종들도 예수 복음 전하는 그 죽은 자의 부활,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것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막 분이 일어나가지고 돌을 들어서 죽여버렸다니까요. 무섭죠? 그 선상 위에서 같이 구장에도 똑같이 이제 다메섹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시리아의 여러 회당에 가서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그 종교 특권이 있어요. 종교 재판은 제사장들이 하거든요. 사법권은 총독이 하고 왕들이 하는데 종교적으로 하는 종교 재판은 대제사장이 권한이 있어요. 산헤드린 공회원이니까, 공회의장이니까 거기 가서 체포할 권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 크리스천들을 잡아오는 체포영장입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다메섹으로 가는 거예요. 시리아의 다메섹으로. 여러 회당이 있었다는 것은 거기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많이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를 가는 거예요. 본문 일 장, 우리 구 장 일 절부터 전반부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아니, 예수 믿는 우리에게 이렇게 일 차로 이제 스데반을 처형하는데 앞장섰도, 앞장섰고 증인이 되었는데 그것만 해도 악질이고 나쁜 사람인데 오늘은 이제는 더 배가 더 크게 졌어요. 더 막 과격해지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있던 이, 이 뜨거운 이 유교, 어, 유대의 열정을 이제는 또 반대로 우리 성령을 받으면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땅끝 이래 복음을 전했는데 이 사람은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 했다가 이제는 가서 대제사장의 명령을 받아서 체포영장을 받아서 세계로 나가는 거예요. 이방 땅으로. 시리아에 있는 다메섹까지 가서 그 여러 이제 그 회당에 있는 사람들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차, 이렇게 찾아내어서 체포해 오는 거예요. 얼마나 복무가 당당하겠어요. 자기 혼자 가겠어요? 아니죠. 가는 마차도 있을 거고 말도 있을 것이고 또 자기를 호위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사람들을 호송해야 되니까 차를 가든지 마차를 가든지 하여튼 말을 가든지 뭐 당나귀를 가든지 체포해 데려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혼자 간 게 아니에요. 많은 힘을 가지고 체포영장 가면 수사관들이 가듯이 종교 관련된 분들이 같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의 말씀할 때 전도하는 교회라고 했어요. 오늘은 제가 예수님을 만난 사울이라고 제목을 정했습니다. 사울 누구요? 이스라엘 초대왕 이름이 사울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초대왕. 그 아버지가 기스가 그 아들 이름도 사울. 사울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라는 거죠. 아주 명망이 있는 집안의 가문이니까. 아버지는 정통 유대인, 그리고 바리새파 사람, 그저 혈통으로 하면 바리새인 왕족, 그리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아주 대단한 권력과 명예가 있는 가문이에요. 아, 이 사람이 그 중에서도 바리새파 사람이에요. 바리새파. 경건합니다.
백성들로도 인정을 받고 존경받는 그룹에서 살아갑니다. 율법학자 이 말입니다. 그의 선생님은 가말리엘입니다. 최대의 석학이고 율법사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존경합니다. 그 밑에서 유대교에 정통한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유대교의 율법을 완벽하게 지킨 사람이라, 흠이 없는 사람이라고 자기가 자벽, 자기가 자기를 칭찬하잖아요. 흠이 없어요. 엄청 교만하죠. 율법은요, 하나만 범해도 다 범하는 거예요. 죄는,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착각한 게 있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걸 모르는 거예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는 이 아름다운 진리를, 구원의 진리를 몰랐던 거예요. 오직 율법만 사람을 처단하고 정죄한 이것만 알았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을 만나요. 그 박해자가 예수님을 만나니까 변화를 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세상이 불안당해요. 기독교인의 관점에서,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의 관점에서, 예루살렘 교회와 성도들의 관점에서 볼 때는 저 사람은 불안당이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성도를 체포하기 위해서 다메섹 도상으로 가까이 갔을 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홀연히 빛이 비춰가지고 사람을 떨어뜨려요. 사울을 땅에 떨어뜨리게 합니다. 엎드립니다. 그리고는 음성이 들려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다. 여러분, 주님이 이상하게 불러주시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믿는 성도를 체포하기 위해 가는 이 사울 청년에게 주님이 홀연히 빛을 비춰서 거꾸로 뜨리게 하고 불러서 그를 예수님 영접하게 했다 이 말입니다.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하잖아요. 본문 말씀 보세요. 아름답게 나와요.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나와요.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자 주님 말씀합니다. 내가 박해하는 예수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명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자기를 박해하는 그 예수님이 자기 이름을 불러주면서 자기 앞에 어려운, 어려운 일이 지금 당했잖아요. 앞을 보지 못해. 일어섰는데 앞을 못하니까 주위에 있는 자기 같이 갔던 이 사람들이 끌려, 이 끌려야 돼. 끌려라는 게 붙잡아서 이제 다메섹에 들어가서 유다의 집에 가서 거기에서 뭐인 줄 아셔요? 기도했다는 거야.
이상하죠. 예수 박해자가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만나서 자기와 함께하던 사람들에게 무리에 이끌려 유다의 집에 가서 머물러요. 머물는데 어떻게 기도하였다는 거예요. 삼 일 동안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거기에 에, 이 다메섹의 제자, 예수를 믿는 제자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가 있어요. 하나님 성경을 보면 여기도 있고 저기도 하나님 쓰시는 종들이 있어요. 열두 제자 외에도, 일곱 제자 외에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쓰임받는 종들이 있는데 아나니아예요. 아나니아에게 환상으로 보여준, 야, 너 저 집가에 있는 그 집에 가서 데려와라. 가서 안수해라. 이 말입니다. 근데 아나니아가 알잖아요. 소문, 가드라 방송을 들었잖아요. 아, 예루살렘에 우리 그리스도인 형제들에게 소리를 들은데요. 주님, 저 나쁜 놈이에요. 사람이 나쁜, 이거 나오잖아요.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살기 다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위협. 위협은 행동이고 살, 살기라는 것은 마음에 있는 거잖아요. 두 개 다 있는 거예요. 몸과 마음이, 행동이 다 나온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때려잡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눈이 어떻게 해서 충혈됐겠죠. 뭐 사람을 죽이려고 하면 눈이 뒤집어진다고 하잖아요. 제정신을 못 하잖아요. 이런 상태에 있는 것을 아나니아가 주님 앞에 고발하는 거예요. 주님, 이 사람 나빠요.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십 절 이하에. 너는 직가라고 가서 거기에서 다윗의 유다의 집에 있는 그 사람에게 가서 그가 기도하고 있다. 안수해라. 이 말이에요. 못 간다. 이 말입니다. 주님 안 된다. 이 말이 여기 나와요. 주여, 이 사람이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에 나와요. 주님 말씀 주는데 주님 안 됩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여러 사람들에게 드려 싸운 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나이다. 적지 아니하는 해 뭐예요? 많은 해를 끼쳤다는 거예요. 사람을 잡아 가두고 또 여러 모양으로 박해를 했다 그 말입니다. 정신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신앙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사법적으로 다 같이 해버리니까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위축되겠어요. 교회 안에서 그냥 교회 안에서 기도하고 바깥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대, 대면 접촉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그 소문이 또 시리아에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기독교인들에게도 전해진 거죠. 그래서 아나니아까지도 알게 되었어요. 참 대단한 사람.
예수님을 만나고 이 사람이 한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자기 이름을 불러주고 자기가 가야 할 곳이 유다의 집으로 이끌림을 받습니다. 거기 가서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박해자가 가능한 거 아니죠? 주님의 놀라우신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바로 거꾸러진 거예요. 앞을 보지 못하면서 사람이 끌려서 유다의 집에 가 있어요. 직가라는 거예요. 스트레이트, 곧은, 곧은 그 길이 지금도 있어요. 직가라는 곳이 길이 있습니다. 다메섹 가는 길. 유다에서 시리아로 가는 길이 직가가 지금도 있어요. 그 거리 이름, 거리 이름, 거리 이름이 있다는 거예요. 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이 자기 이름을 불러주면서 거기서 거꾸러졌어요. 예수님인 줄 알았어요. 이제 자기가 박해하는 그 예수님이 살아서 자기 앞에 나타난 걸 본 거예요. 빛, 호련이라는 거죠. 호련이라는 것은 하나님 은혜가 내리는 거죠. 호련이, 은혜의 손길이 내리는 거예요. 호련이. 예수님 탄생할 때도 호련히 천사가, 호련히 성령이 내릴 때 호련히 천, 성령의 그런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요. 자, 그 다음에 유다의 집에 가서 삼 일 동안 거하는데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통해서 집 가라고 하는 유다의 집에 가라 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섭리. 좋은 불황당을 하나님은 살리시고자 아나니아를 들어서 그에게 가서 그가 앞을 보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에게 할 일들을 가르쳐주면서 안수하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이방인들을 위해서, 임금과 총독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나의 택한 그릇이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제일 좋은 게 다 들어가 있죠. 이방인들, 임금들, 총독들, 이스라엘의 택하신 종들을 위해서. 여러분, 요 박해자가, 요 핍박자가 주님 보기에는 그릇이고 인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왜 칠 장에 오십팔 절에서 육십 절 말씀을 드렸습니까? 스데반이 믿음의 역사에서 사라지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똑같이 능력 있는 종, 믿음의 종, 신실한 종을 하나님께서 연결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은 데려가고 이 사람은 쓰시는 거예요. 지금 사울을 쓰셔요. 사울을. 안 그러면 만약에 사울을 하나님께서 쓰지 않으면 아마 스데반이 성경에 많이 나타났을 거예요. 근데 보세요. 아나니아를 통하여 주님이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요. 안수해 줍니다. 본문 말씀 보에 나옵니다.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십칠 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유다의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뭐요? 안수할 때에 뭘 받았어요? 성령 충만을. 누가요? 사울이. 누가요? 박해자가. 오늘 내가 예수님을 박해해가지고 예수님을 담에서 만나고 삼 일 후에 만났어요. 삼 일 후에 안수를 받았는데 비율이, 비늘이 눈에 앞을 보지 못하는 비늘이 떨어지고 앞을 보게 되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상하지요? 예수 믿은 지 며칠요? 삼 일. 하나님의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의 귀한 종들을 쓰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자로 재면 안 돼요. 우리가 뭐 지혜가 요만한데 하나님의 무한대인 하나님의 그 섭리를 우리의 생각을 요가지고 안 된다 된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부족하지요. 하나님은 이런 불한당을 만나게 하고 삼 일 만에 성령 충만케 해서 이방인의 사도로 복음 전하는 종으로 세우시는데, 어, 이 사람은 대단해요. 그럼 우리 같으면 할렐루야 하고, 아이고 내게도 아이고 내가 예수님 믿고 영접해서 성령 주셨네 하고 뭐 할까요? 좀 기다려야 되는데 아니요. 좀 며칠 있다가 다메섹에 있는 예수 믿는 형제들과 교제를 나누다가 아니 가서 보니까 막 감동해 충만해버리는 거예요. 충만을. 성령 충만하여 그랬잖아요. 성령이 나오잖아요. 성령이 충만하여 하게 하신다 하니 그 밑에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과 쟁것이 벗겨지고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뭘 했어요? 세례를 받고. 야, 세례는 누가 받는 사람이죠? 마태복음의 이십팔 장에 보면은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의 견신이에요. 세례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성원으로서 온전히 들어왔다 이 말입니다. 삼 일 만에 예수님 만나고 거꾸러지는 삼 일 만에 이렇게 사람이 바뀌어져 버려요. 그리고는 며칠 동안 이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형제들과 교제를 나누면서요 생활하다가 즉시 또 복음을 전해요. 여기 그 밑에 또 나옵니다. 자, 이십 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누가요? 사울이.
아니, 저 불한당이 예수 믿고 영접해서 지금 성령 충만하고 세례를 받아서, 아니 다메섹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과 며칠 교제하다가는 즉시로 가서 회당에 가서 예수를 그리스도라 전해버리니까 회당에 있는 자기 동족들이 다 놀라버린 거예요. 이상하다 이 말이에요. 저 사람 잘못됐다 이 말입니다. 아니 이게 정상이에요. 바로 성령 충만을 받고 그다음 세례를 받고, 그죠? 그럼 뭐 해야 돼요? 즉시로 예수를 전해요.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급했으면 이렇게 막 번갯불에 콩 볶듯이 이 사람을 쓰시잖아요. 불러서 그냥 내리꽂아가지고 앞을 보지 못하는 환자를 만들어버리고 삼 일 동안 기도하게 하셨다가 또 하나님 아나니아를 통해서 직가람 집에 있는 유다의 집에 기도가 있으니 가서 안수해 줘라. 나의 택한 그릇이라는 거죠. 그리고 안수를 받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고 그 다음에 세례를 받고요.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해요. 즉시로. 사람이 믿지 않습니다. 그 밑에 봐요. 이십일 절. 듣는 사람이 다 놀라서 말합니다. 이 사람이 예루살렘의 그 소문난 불한당인데, 예수 박해자인데, 우리가 듣고 아는데, 지금도 제사장, 대제사장의 권세를 가지고 이 지금 수리아의 다메섹에 있는 예수쟁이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왔는데, 아니 예수 도를 전하니까, 예수 복음을 전하니까 이 어찌 된 일이냐. 믿는 사람도 <laughs> 당황스럽고 유대인들도 당황스러운 현장이 열려버린 거예요. 복음은 예수 믿으면 이렇게 됩니다. 저놈이 옛날에 우리와 똑같이 술 마시고 나쁜 짓 하고 그런 짓을 했는데, 아니 언제 저 사람이 바뀌었지? 아이 아니야. 저 사람 모르겠어. 저 옛날에 나쁜 길이 있겠지. 지금 다 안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안 믿고 유대인들도 안 믿고. 이게 성경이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속여서 이렇게 다 위장해서 예수를 그래서 전해놓고는 속여서 위장해서 다메섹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다 낚으려고 위장전술이다 이 말입니다. 그 말이에요. 이게. 안 믿잖아요. 누가 믿겠어요? 삼 일 전에 예수님 만나고요. 삼 일 후에 성령 받고 세례 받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전하니 그 회당에 있는 유대인들이 믿겠냐고요. 믿게 된 유대인들이 믿겠냐고요. 안 믿죠. 예수님도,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도 안 믿고 유대인들도 안 믿어요. 여러분도 믿겠어요? 에이, 좀 기다려봐야지.
안 믿어요. 더 한 번 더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이 절 나옵니다. 사울은 힘을 더 얻어, 힘을 더 얻었대. 아니 자기를 믿지 않고 자기를 이상한 사람을 보는데 힘을 더 얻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다는 거예요. 또 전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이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인류의 구주시고 죽었다가 부활한 이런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다는 거예요. Witness라는 것은요, 내가 본 것을 전하는 거거든요. 이게 법적 용어입니다. 아니 삼 일밖에 안 된 영혼이 고작 일주일 되죠. 며칠 그 사, 어, 있는 여기 소리아의 다메섹에 예수 믿는 형제들과 교제 나눈 게 단데, 하나님이 얼마나 복음을 빨리 이해하고 빨리 습득해서 빨리 쓰시려고 그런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대단하죠? 바울은 사울은 힘을 더 얻어, 힘을 더 얻었다는 거예요. 힘을 더 얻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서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도 복음전도 현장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선한 역사와 손길이 있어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 전하는 현장의 사역은 하나님 먼저 가셔서 역사하시고 우리는 가서 아멘하고 순종하며 달려가서 복음 전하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주셔요. 영혼 구원의 역사를 주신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우리가 주일 낮예배 때 묵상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세운 종들을 통해서 쓰셔요. 누구를 쓰셔요? 여러분들을 쓰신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 사울 같은 이 연약한 종을 들어서 하나님께 바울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땅끝까지 전하는 그릇으로 통로로 쓰임받게 하셨다는 거예요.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주신 성령의 능력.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 다음에 어디 땅끝까지. 오늘 나오는 사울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이 됩니다. 성령 충만 받잖아요. 그죠? 이 사람 성령 충만 받아서 성령의 은사를 다 받은 거예요. 이제 나중에 이제 아라비아로 가서 삼 년 동안 기도하면서 거기서 연단받습니다. 그래서 은사가 나오죠. 고린도 전서에 나오는 은사, 아홉 가지 은사 다 쭉.
삼청천에서 갔다 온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 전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는 세례, 아, 사도 요한에게는 요한계시록 열어주셨잖아요. 계시 열 개 볼 수, 열어서 볼 수 있도록 열어줬는데 바울은 아라비아에 가서 삼 년 동안 신비학을 다 보고 내려왔는데 전하지 말아라 이 말, 계시하지 말라고 명령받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가 쓴 복음서를 보면요, 서신을 보면요, 역사가 일어나요. 아니 성령 감동해서 기록한 성경을 보니까 너무 은혜가 돼요. 예수 복음을 뭐 땅끝까지 전하는 원동력이 돼요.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바울 서신 읽으면 예수에 대해서 막 예수님에 대해서 푹 빠져있는 복음을 전해요. 자기 생명 다 바치기까지 예수 복음 전하다가 순교의 제물이 된 사람입니다. 그 출발점이 오늘 구 장이에요. 구 장. 여러분들도 바울처럼 사울처럼 예수님을 영접하면 이런 그릇이 되고 통로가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받고 세례 받아서 즉시로 즉시 예수를 그리스도로 전하는 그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복음의 증인입니다. 주님의 쓰시기에 귀한 사명 감당하는 종이 되는 거예요. 불러시기에 사명 주셔서 감당케 하시거든요. 여러분 불러주셨잖아요. 참 좋은 교회 장로님으로, 안수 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집사님으로, 성도로, 청년으로 불러주셔서 뭘 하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류의 구원자로 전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 귀한 사명을 누가요? 여러분이, 여러분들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가 믿음의 섬 속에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연도 마감 주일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금년 안에 다가오는 새해는 성령 충만해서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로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참 좋은 교회를 세워주옵소서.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는 교회, 복음에 증인된 교회로 든든히 세워지는 교회로 세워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